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블로그에 제 교육 서비스를 알 수 있게끔 다 정리가 되어 있어요. 여러분, 여러분도 여러분이 팔고 싶은, 거래를 하고 싶은 대상을 소개하는 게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나요? 팸플렛, 브로셔 같은 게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죠. 인쇄물이. 근데 그런 것들이 모두 블로그에서 먼저 소개하는 거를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필요한 만큼 또 이렇게 자기가 필요한 것들을 만들면 좀 더 수월한데, 제가 비즈니스 문서 만드는 강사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런 것들이 블로그에도 물론 있지만 이렇게 다 문서로도 만들어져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문서로 다 만들어져 있는 걸 통, 통해서 일하는 관계자들과도 잘 얘기를 나누면서 일을 풀어가는데, 이런 게 준비가 되어 있을수록 더 거래하는 게 쉬워지겠죠. 그래서 다음으로는 저는 이용할 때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것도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안내를 하는 것도 잘 준비가 되어 있지만, 세 번째가 이제까지 인내심을 갖고 여기까지 교육자로 살면서 좀 과정을 만들어 온 게 있는데, 여러분, 처음에는 제가 열심히 노력하면 되죠. 근데 우리 후기들, 후기들을 누가 쓰는 거예요? 고객이 쓰는 거예요. 손님이 쓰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이용 후기가 정직하게 쌓여서 그게 사람들한테 신뢰를 줄 수 있는 양과 내용이 채워져야 되는데, 이 부분을 잘 채워가는 데 있어서 시간이 좀 필요했습니다. 왜냐하면 저한테 처음에 당연히 교육을 받고 싶은 사람이 없었으니까. 근데 그러면은 이용 후기를 여러분들이 뭐 체험단 마케팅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걸 통, 그런 것들 통해서 이렇게 쌓아도 돼요. 근데 여러분들이 충분히 긍정적인 마음이 이용하는 사람이 느낄 수 있, 있는 걸 전제로 해서 준비한 다음에 후기를 쌓아 나가셔야 되는 거예요. 안 그러면은 후기가 뭐가 돼요? 악성 후기가 돼서 내 일을 방해하는 독이 됩니다. 자, 이런 식의 좀 그 쌓는 내용이 좀 다르죠. 그냥 장점만 막 이렇게 얘기하라. 그렇게 얘기 안 하잖아요. 장점도 얘기해라. 그 다음에 궁금해하는 것도 잘 안내를 해라. 그 다음에 유용한 거에 대해서도 사람들 경험담을 잘 이렇게 소개를 시켜라. 그런 다음에 필요하면은 내 전문성을 더 어필을 해라. 이렇게 전문 칼럼까지 쓰진 않아도 뭐예요? 서비스 소개, 그 다음에 이용 문의 안내, 세 번째로 이용 후기. 이 세 가지에 대해서는 자기가 쌓아가서 손님한테 보여줘야지 실제 나를 만난 사람이 나를 사기꾼이나 아마추어로 생각하지 않고 거래를 하고 싶은 내 거래의 대상자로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이런 과정들을 쌓아가는 과정이 꼭 필요한데 꼭 필요한 거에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안내드리는 것만큼을 최소한으로 하시는 게 좋은, 최소한으로는 꼭 하시면 좋겠다.
그리고 지금 블로그만 가지고 얘기를 하지만 저는 이제 인터넷 기획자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사실 홈페이지로도 다 이렇게 재구성을 해서 다 이렇게 이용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저같이 똑같이 처음부터 하면 좋다? 그럴 수 없다. 대신에 블로그에서 먼저 그런 것들을 잘 쌓아 나갈 수 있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